경제구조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등장한 사회적 경제. 가치 소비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요즘 사회적 경제 기업들도 덩달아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기준 어, 정규직이 이십일 명이고 매출은 구억 사천 정도 어, 올렸습니다.
생강진액, 흑도라지 생강진액 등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육 차 산업 인증 기업입니다.
경쟁과 이윤을 넘어 상생과 나눔의 방식을 실현하는 사회적 경제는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하죠. 대한민국에선 사회적 경제하면 가장 먼저 손꼽히는 지역, 다름 아닌 경상북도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협동과 상생의 중심에서 지역을 외친다. 지역에 기반한 지역을 살리는 착한 경제, 사회적 경제에 대해 알아봅니다. 한국 최초의 협동조합이 시작된 경북. 실제로 서울, 경기를 제외하고 사회적 기업 활동이 가장 왕성한 곳 역시 경북인데요. 코로나 발생 이전엔 백오십오 개였던 사회적 기업이 현재 두 배 이상 증가했다는 것은 우리가 왜 사회적 경제에 주목해야 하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상생과 나눔을 통해 양극화를 해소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공동의 이익과 사회적 가치의 실현을 목적으로 하는 모든 경제적 활동이 사회적 경제라 할 수 있습니다.
형태는 다양하지만 지역에 뿌리를 두고 있는 사회적 경제. 그렇다면 그 핵심 축인 경북은 어떤 모습일까요? 경북 내 사회적 기업이 가장 많은 곳은 포항입니다. 그중 이천십삼 년 설립, 이제는 건실한 마을 기업으로 성장한 이곳.
금강리라는 곳에서 마을 주민들이 함께 모여 만든 마을 기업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로 생산하는 것은 친환경 농산물과 또 우리나라 농산물을 활용한 가공품인 떡, 그다음에 어, 청국장 등의 장류가 있고요.
지역에서 난 재료로 가공품을 생산하는 이곳 마을 기업. 판로 개척에 필요한 농수산물 소비에 도움을 주는 건 물론 함께 일하는 직원 역시 대부분 마을 주민들이다 보니 농어촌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농산물로는 쪽파를 주력으로 해서 하고 있고, 또 가공품으로는 치즈 떡볶이 떡과 또 저희 제품이 굉장히 이제 특성이 잘 드러난 가래떡, 가래떡이 있습니다.
가치 소비가 트렌드로 자리 잡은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가공품들. 떡볶이 떡의 경우는 하루에 천오백 개가 판매된 적도 있다고요.
만 팔 년이 지나서 구 년 차 들어가고 있는데 첫 해에는 일 년 매출이 한 삼천만 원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직원 같은 경우는 어, 일용직으로 세 명, 그리고 무, 그 이제 봉사직으로 두 명이 있었는데 점점점 이천십칠 년부터 가공을 추가하면서 이천이십 년 기준, 어, 이제 정규직이 이십일 명이고 매출은 구억 사천 정도, 어, 올렸습니다.
올해는 행정안전부 선정 모두의 마을 기업이 된 이곳. 꼼꼼한 소비 경향 분석과 마케팅 전략을 세운 덕분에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매출 증가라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특히 급성장한 건 온라인 분야. 요즘 주기적으로 live commerce를 통해 지역의 먹거리를 알리는 데도 열을 올리는 중입니다.
저희가 키웠던 쪽파는 다 팔려가지고. 그리고 자꾸 말을 시켜서 글 시키기가 힘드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주문. 그 주문 인증번호 남겨주시면 배추, 예, 그렇죠.
네, 배추, 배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통, 통배추.
밭에서.
인근 업장과 연계해 기획한 과메기 세트, 이웃의 상품을 대신 팔아주는 셈이니 이 또한 상생이라 볼 수 있죠.
새롭게 떠오르는 온라인 시장에 이제 약간 발맞추어서 저희가, 어, 직접 방송을 하면서 소비자하고 소통을 하고 그리고 판매를 하는 이제 그런 약간 최신 판매 형태를 갖추게 된 게 큰 장점이고, 이로 인해서 시간 대비 매출도 많이 올랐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은래 대표는 곧 있을 사회적 경제 대회에서도 live commerce를 진행할 계획. 이번 대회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봤습니다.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제품을 잘 보시는 분을 잘 만나서 어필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이제 사회적 경제 조직에 대한, 어, 소비자들의 인식이 좀 좋아지기를 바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꼭 저희 바이어가 아니더라도 사회적 경제 기업의, 어, 그런 제품들을 잘 홍보할 수 있는, 어, 최선의 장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북 내 사회적 기업이 두 번째로 많은 곳은 안동입니다. 그중 이어서 찾은 곳은 농업회사 법인이자 여성 친화기업입니다. 이곳 역시 이번에 열릴 사회적 경제대회에서 온라인 마켓 참여를 하게 된 기업. 마찬가지로 지역 특산물을 이용한 가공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희 기업은 사회적 기업입니다. 어, 주로 생강이나 지역 농산물을 이용해 생강진액, 흑도라지 생강진액 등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육 차 산업 인증 기업입니다.
전국 최대 생강 주산지임에도 가공된 특산물이 없었던 안동. 그러던 중 이천십육 년 이곳 농업회사 법인은 생강을 이용한 가공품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안동은 낙동강 인근이라서 그 흙, 모래흙이 많이 섞여서 땅이 되게 영양분이 풍부하고 좋습니다. 그 안동 땅에서 자란 생강은 어, 껍질이 얇고 알이 굵고 즙이 풍부하여 전국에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유통구조에 기댈 수밖에 없는 현실을 늘 안타깝게 생각해왔던 이태숙 대표. 때문에 지금도 경영 모토는 농가 소득 증대와 안심 먹거리 제공입니다. 그런 이태숙 대표가 알려주는 생강진액 활용 방법.
생강 진액으로는요, 그 따뜻한 생강차나 어, 생강 라떼, 그리고 이제 빵이나 떡에 이제 뿌려 드시거나 찍어 드시거나, 그리고 김치에 활용해도 좋습니다.
최근엔 관광형 또는 체류형 상품을 개발해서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하는데요. 이곳 농업회사 법인의 경우는 팜파티나 요리체험 교실을 통해 관광형 사회적 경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생강 농사도 직접 짓고 있고요. 생강진액도 제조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생강진액이나 마를 이용해서 농촌형 직영 카페도 운영하고 요리 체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년을 비롯한 지역민들을 고용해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설립 이후 매년 두 배씩 매출 증진을 이뤄낸 이곳. 청년을 비롯해 지역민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는 착한 기업으로 평판이 나 있습니다. 한편 어슴푸레해진 저녁 시간, 뭔가를 분주하게 준비하는 이태숙 대표. 무슨 특별한 날이라도 되는 걸까요?
적당히 하라 하자. 네. 그럼 내가 지금부터 옮길게. 안동 시민들이 안동 생강을 이용해서 직접 수제 생강청을 만들어 보는 현장 체험을 해볼 겁니다. 어, 특별한 비법인 우리 회사에서 만드는 안동 생강 진액을 넣어 수제 생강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산업 구조가 변하면서 인구가 줄어들고 농어촌의 입지도 좁아진 것이 현실. 그러나 사회적 경제를 통해 농어촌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블루오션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일할 맛이 난다는 이태숙 대표. 앞으로는 더 바빠질 예정이라고요.
사회적 경제 온라인 마켓에 우리 회사가 참여하는데요. 어, 안동 생강 진액이 홍보도 많이 되고 판매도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성장 단계별 사회적 경제기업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회적 가치와 문화관광을 결합한 소셜 문화관광, 사회적 가치와 벤처기업을 결합한 소셜 벤처 등 사회적 경제를 다양한 분야로 적용하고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사람보다는 경쟁을, 나눔보다는 이익을 강조해왔던 기존의 경제구조. 그러나 사회적 경제는 협동과 상생을 밑거름으로 하는 새로운 개념의 경제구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들에겐 꿈을 실현할 기회의 영역이, 지역으로선 성장의 발판이 되는 사회적 경제. 앞으로도 그 발전을 기대해 주세요.